AI와 함께 만나는 미술 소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환경 및 준비물 안내입니다. 인터넷이나 와이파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준비물로는 컴퓨터와 웹캠 혹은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가 필요합니다. 특히 세 번째 활동 구글 아트앤컬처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로만 할 수 있으니 유의해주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토드로우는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는 인터넷 서비스입니다. 이미지 인식 기술을 통하여 사용자가 그리고자 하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인식하고 컴퓨터가 학습한 과정, 즉 기계학습을 통해 배운 이미지 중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인공지능이 찾아주는 서비스입니다. 먼저 크롬을 실행하여 구글 검색창을 띄워줍니다. 검색창에 오토드로우를 검색하면 첫 번째로 나오는 사이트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오늘은 초록색 버튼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동 그리기 기능을 눌러서 별을 그려보겠습니다. 내가 그림을 그리면 AI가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예측하여 상단에 보여줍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이미지로 변환이 되고요. 두 번째 무승부! 이것은 사실 그리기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유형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을 쓸 수 있고요. 가득 다르다 기능을 누르면 안에 있는 별의 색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양 기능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 사각형, 삼각형을 빠르고 쉽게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퀵드로우는 컴퓨터가 스스로 배우게 하는 낙서 게임입니다. 사용자들이 해당하는 단어를 어떤 이미지로 그리는지 컴퓨터가 스스로 배워 축적한 데이터로 신경망이 사용자가 그린 그림을 예측하는 게임입니다. 크롬을 실행하여 구글 검색창을 띄워줍니다. 검색창에 퀵드로우를 검색하면 첫 번째로 나오는 사이트를 클릭해줍니다. 시작하기를 누르면 노란 화면이 나오는데요. 화면에서처럼 퀵드로우는 여러분이 6개의 그림을 20초의 제한 시간 동안 그리면 AI가 어떤 그림인지 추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AI가 정답을 맞추면 다음 그림으로 넘어갑니다. 모두 끝나면 여러분이 그린 그림이 나오고 퀵드로우가 이 그림을 어떻게 제시한 단어로 인식하게 되었는지 혹은 인식하지 못했는지 알려줍니다.
네 번째, 구글 아트앤컬처. 전 세계 다양한 예술작품을 가상현실, 증강현실, 360 기능으로 재미있게 감상하게 해주는 앱입니다. 이 앱에는 얼굴 인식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스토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아트앤컬처를 검색해 주세요. 닫기를 눌러 앱을 설치하고 열기를 눌러 실행하세요. 아래쪽 카메라 버튼을 눌러볼까요? 6개의 메뉴가 나오죠? 오늘은 이 중에서 세 번째 아트 셀피를 체험해 봅시다. 사진 찍기를 눌러 사진을 찍으세요. 그러면 내 얼굴을 인식해서 나와 닮은 인물을 찾아줍니다. 파란색 원을 보면 나와 인물이 얼마나 닮았는지 퍼센트로 보여주고, 빨간색 사각형 안에 인물을 누르면 그 인물과 내 모습을 비교해 줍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Auto Draw, Quick Draw, 구글 아트앤컬처로 더 다양한 활동을 해봅시다.